You broke my glasses.
You want to know a big
세상에서 가장 예쁘고 싶은 여자들의 아름다움에 대한 욕망. 이에 따라 여자들의 미모를 업그레이드 시켜줄 메이크업, 헤어스타일링, 패션, 네일 아트, 주얼리까지 다양한 뷰티 문화가 발달했는데요.
나도 좀 고칠까?
뷰티 문화의 결정체, 성형의 등장으로 대한민국은 성형왕국이라는 별칭을 얻기도 했습니다. 트렌드를 선도하는 스타들과 변화하는 미의 기준에 따라 성형 열풍도 진화하고 있는데요.
수술비만 5억이 들었다. 어떻게 된 겁니까?
얼마 안 들였고.
그거 그러면은
예쁘지 않았지요.
이제 코 없는데요?
예, 완전 다른 사람이야.
저는 이마 부채.
코 이거 안 되는데.
아, 코요?
정말 성형에도 트렌드가 있는 걸까요?
네, 성형에도 트렌드가 있습니다. 예전에 연예인들이 쌍꺼풀 수술하면서 일반인들에게도 큰 유행이 됐었던 적이 있었고요. 이영자 씨 통해서 몸매 수술이 유행이 됐었고, 최근에는 양악 수술과 뿌띠 수술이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트렌드로 알아보는 성형의 모든 것! 90년대 초반 매스컴을 통해 알려진 실리콘 성형술은 볼륨을 주고 싶은 부위에 실리콘 보형물을 삽입하는 수술 방법이었죠. 성형에 대한 인식이 설 무렵 스타들의 성형수술 고백으로 일반인들 사이에서도 성형수술이 유행하게 되었고, 얼굴뿐만이 아니라 몸매를 가꾸기 위한 몸매 성형도 늘어나게 되었는데요. 특정 연예인의 성형 사실이 큰 파장을 일으킬 만큼 성형에 대한 관심은 지속적으로 높아졌습니다. 2000년대 중반에는 미의 기준을 확 바꾼 얼짱 몸짱 신드롬으로 전국민 운동 열풍뿐만 아니라 몸짱처럼 비춰질 복근 성형이 유행했고, 얼짱 스타들의 급부상으로 얼짱의 인형 같은 이목구비를 따라하는 성형이 유행하기도 했습니다. 성형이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으면서 성형을 소재로 한 영화들이 속속 등장했고, 많은 여성들의 공감을 사면서 인기몰이를 하기도 했었죠.
이제 네 자신과 화해라고.
양악한 연예인이 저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2000년대 후반에는 성형의 판도를 바꿔놓은 양악수술이 등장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끌었는데요.
턱 교정술의 일종으로 비정상적으로 발달된 위턱과 아래턱을 절골시켜서 이동시키는 수술 방법의 일종입니다. 처음에는 교합 장애를 위해서 의료용으로 시작되었었지만 요즘 미용수술로 많이 시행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전신 마취를 하는데 가스 마취라고 해요. 폐로 직접적으로 마취를 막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장시간의 수술을 하고 출혈도 있고 뭐도 있고 수혈 받는 분도 계시고 정말 이거는 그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수술이 아니에요.
그러나 목숨까지 위협하는 양악수술은 단지 미용을 위해서라면 위험하고 부담스러운 수술입니다.
최근 이 고민을 해결해줄 뿌띠 성형술이 등장해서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누님이 식사를 하시면서 과도하게 보톡스를 맞아서 밥을 흘리는 모습을 봤을 때, 아, 나는 내 회사가 실수를 해도 나는 막아야겠다.
인상하려고 여기서 보톡스도 맞고 그랬어, 이래.
진짜? 진짜요?
맞네? 준하가 점도 뺐어, 점.
그래서 눈이 좀 이렇게 안으로 몰리고.
짧은 시술 시간과 붓기에 부담이 없는 뿌띠 성형이 요즘 대세죠. 단시간에 변신이 용이한 만큼 결혼을 앞둔 예비 신부들이나 첫인상이 중요한 면접자들에게도 안성맞춤이며 항상 일에 쫓기는 일상의 커리어 우먼과
안녕하세요, 한 팀장님.
집안일로 바쁜 주부들에게도 강력 추천하는 초간단 성형술입니다.
주부님들은 주로 너무 바쁘고 또 일상생활에 바로 애도 보고 또 학교도 데려다 줘야 돼서 이렇게 붓기에 대한 일반적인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 필러나 보톡스 또 다른 레이저 시술 같은 붓기가 적게 붓고 멍도 거의 들지 않는다는 장점을 갖고 있어서 주부님들이 많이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거진 퀸이 직접 체험해봤습니다. 뿌띠 성형을 체험할 오늘의 고민녀. 그녀의 고민은 무엇일까요?
평소에 이렇게 코가 좀 낮아가지고 고민이었거든요. 성형수술보다 시간도 적게 걸리고 비용도 적게 드니까 저같이 바쁜 사람들은 뿌띠 성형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콧대가
요리조리 고민녀의 얼굴을 살펴보는 전문가. 간단한 필러로 꺼진 콧대에 생기를 불어넣기로 했네요. 그렇다면 뿌띠 성형에는 부작용이 없는 걸까요?
부작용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드물게 무자격자가 시술하는 경우, 또 허가되지 않은 필러를 사용하는 경우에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좀 불행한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간단해도 전문가와 상담은 필수. 그녀의 콧대를 살려줄 주사가 보이네요. 정말 5분 만에 변신의 기적은 일어날까요? 고민녀의 콤플렉스를 해소할 시술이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수술복도 필요 없는 초간단 뿌띠 성형. 얼굴의 중심, 콧대의 입체감이 조금 부족했던 고민녀. 과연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와우! 정말 순식간에 콧대가 생겼네요. 필러는 시술 후 2, 3일이 지나면 그 효과가 더욱 빛을 발한다고 합니다.
되게 아플 줄 알았는데 생각외로 맞을 때 별로 안 아프더라고요. 그냥 따끔? 진짜 따끔하는 정도? 못 알아보고 좀 뭔가 예뻐졌네? 이랬으면 좋겠어요.
바쁜 일상에 마법 같은 활기를 불어넣어줄 부담 제로 성형술로 가볍게 예뻐지는 비법. 주부 여러분, 틈새 시간을 공략해 멋지게 변신해볼까요?